지난 7월 말 기준으로 하남시 지역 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전달인 6월 말보다 138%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 방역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. 하남시가 밝힌 지역 내 코로나19 확진자 수는 6월 네 번째 주 699명에서 7월 첫 번째 주는 901명으로 7월 두 번째 주 1,041명, 7월 세 번째 주 1,464명에서 7월 마지막 주엔 전월 대비 130% 넘게 증가한 1,664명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또 확진자 1명이 추가로 감염시키는 환자 수를 의미하는 감염 재생산 지수도 지난 6월 마지막 주 이후 1 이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남시와 관련 방역당국은 코로나19 증가를 막기 위해서 손 씻기와 기침 예절 등 개인 방역수칙 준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.